자, 얘, 야, 얘 어딨냐?
야, 우리 소개해야지, 이름 소개.
아, 나 소개해야지.
너는 귀요미 시연이지?
나 귀요미 정윤이라니까.
아, 맞네. 맞네. 아, 둘이 바뀌었구나.
왜 귀요미 정윤이야?
몰라, 이거 전화하니까.
말 그대로야. 귀요미 정윤이가 귀요미 정윤이지.
말 그대로입니다.
너는 김시연. 나는 김유진 해놨어.
어, 난 김시연.
왜 나 김씨야?
<laughs>
어이없네.
오, 야, 재밌다.
우와, 대박.
야, 진짜 웃기네.
이거 봐봐.
하나보다.
오, 카메라맨.
오, 야, 진짜 쟤 진짜 짜증나게 생겼다.
오, 대박이지, 대박이지.
야, 걸렸어. 야, 얘, 얘 너무 귀엽다.
얘가 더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진, 얘가 제일 귀여워. 야, 얘처럼 귀여운 애 없어, 진짜.
야, 야, 변기 어디 갔어? 변기 눕히자.
경기?
그래. 원래 자고 일어나면 변기.
아, 변기 왜 눕혀? 아, 진짜.
호비 노출.
아, 아, 미쳤나봐, 진짜. 이게 뭐야.
카메라 갈렸어.
안돼! 호비 노출. 화면 조정 시간.
야, 다시 보여줘, 호비.
응.
진짜.
야, 카메라 들이대지 마.
아, 부담스러워, 부담스러워. 아, 부담스러워.
아, 미친놈아. 야, 우리.
야, 왜 바지밖에 벗어 이렇게 많이 보여주냐고. 바지 입혀.
입혔어.
야, 변기도 같이 눕혀.
변기가 왜 나와? 이거 이렇게 뒤를 돌아보고 있으면은 얘 이렇게 딱 누르면 저기요 하면 이렇게 딱 돌아보는 거야.
진짜 신기하다. 오케이, 다시 해보자. 저기요.
네?
저기요.
<laughs> 어떻게 지냈니?
소개팅이다, 소개팅.
나 사실 이혼했어.
뭐? 난 사실 임신했어.
두두둥. 어?
정말 축하해.
막장이야, 이건 막장이야.
우와, 갑자기 나 죽었어. 아, 아, 미쳤.
벌써 피가 안 돼!
여기 내 자리야.
이거 십구 세 이혼가야?
이거 십구 세 이혼가야!
아, 갑자기 또 왜 이러냐고. 갑자기 또 왜 이러냐고.
이거 십구 세 이혼가야!
야, 갑자기 너 딱 붙는 거 아니야?
말랑이 거래.
갑자기 말.
미치게 분명해.
말랑거래.
미치게 분명해, 미치게 분명해.
예.
말랑이 거래.
말거래.
이거랑 바꿀 거 있으세요?
뭐 하는 사람이야.
뭐하냐고! 뭐해! 갑자기 왜 말랑이거리를 하냐고.
중학생들이 초등학생처럼 하면 되는.
아, 진짜 어이없네.
야, 너무 웃겨.
이거랑 바꿀 거 있으세요?
저거 뭐냐?
이 말랑이 다 있잖아.
이게 뭐야?
왜 주인장한테 그러세요?
호비 옆에 앉아. 어머머.
이거 둘이 사겨라.
와, 소개팅이다, 소개팅.
상식에 사로잡히지 마.
근데 남 대 남이잖아.
그니까 상식에 사로잡히지 말라고.
<laughs> 세상이시게?
상식
미친 게 분명해, 미친 게 분명해.
호비야.
네. 야, 떨어졌어. 야, 얼굴 보고 충격받아가지고.
아, 왜 이래?
야, 저거 살짝 챕터 원, 챕터 투 그런 거야.
그니까 티저도 일 일어나 얘가 이제 바지 벗는 거야.
아, 여긴 미친 게 분명해, 미친 게 분명해.
잠시 후.
판타스틱, 브라보!
예!
Yeah!
화사의 콜라보.
So amazing!
Yeah!